오늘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도 잊을 수 없는 광복절입니다. 삼십육 년간 일본의 식민 통치하에 온갖 압박과 서름을 당하다가 광복을 맞이하게 된 날이 오늘 팔월 십오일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광복은 우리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열여섯 살 때 해적들에 의해서 납치되어 노예로 팔려갔다가 극적으로 탈출한 패트릭 헨리가 말하기를 나에게 자유를 달라, 그렇지 않으면 차라리 죽음을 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만큼 자유가 없으면 죽는 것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자유를 허락하시고 광복을 허락하셔서 불과 해방된 지 반세기 만에 온 세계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가난한 나라들이 한국에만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코리안 드림의 꿈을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만 백오십만 명, 이백만 명에 육백, 육, 육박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큰 일을 행하심으로 광복을 주셨다는 사실, 우리는 이 광복절을 맞을 때마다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 읽으신 이 본문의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이 광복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 지어 올린 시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크게 총 세 번의 광복을 맞았습니다. 첫 번째 광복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하던 그때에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우리를 이 애굽에서 좀 구원하여 주십시오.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비씨 천사백육십 년 삼월 이십칠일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주셨던, 애굽에서 해방을 시켜 주셨던 첫 번째 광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복은 바로 오늘 이 본문에 소개되는 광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온갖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칠십 년이 되면 포로로 생활하다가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지만 어느 누구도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칠십 년이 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황제 고레스가 바빌론을 점령하게 만듭니다. 바빌론을 점령한 다음 제일 먼저 유다 백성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자기 땅에서 살아도 좋다라는 칙령을 반포함으로 이스라엘의 두 번째 광복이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고레스라는 왕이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포로로 바빌론에 잡혀왔던 각 나라 민족들을 각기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면 그 자기 땅에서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해서 조공을 받으면 지금 이곳에서 조공을 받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얄팍한 생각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생각까지도 사용하셔서 고레스 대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스라엘의 광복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광복은 이스라엘 백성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독립을 선포한 날입니다. 영국이 팔레스타인을 통치하다가 그 통치가 끝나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을 기점으로 해서 유엔에다가 안건을 상정하게 됩니다. 지금 팔레스타인의 그 넓은 영토의 팔십이 퍼센트나 차지하는 인구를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살 집을 만들어 주기를 원한다. 이 안건을 유엔에 상정했습니다. 상정하면서도 영국은 반신반의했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몰랐습니다. 이 안건이 상정되었기 때문에 유엔이 소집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드디어 유엔이 소집되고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찬성 삼십삼 표, 반대 열세 표, 기권 열 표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금의 팔레스타인 땅을 준다라는 것이 통과되게 되었습니다. 그 시점은 영국이 팔레스타인을 통치하는 그 날이 끝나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부로 이스라엘에게 이 통치의 권한이 넘어간다라고 그렇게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고 떠돌이처럼 떠돌던 이스라엘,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영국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주고 싶다, 유엔의 안건을 상정하게 하심으로 이것이 통과될 리가 만무하다고 했지만 결국 통과되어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독립을 선포하고 오늘 이스라엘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총 세 번의 광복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두 번째 광복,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자기 나라에서 마음껏 살아도 된다라는 칙령을 반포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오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본문을 지어 올렸습니다. 이 본문을 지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누구든지 광복을 맞이하는 나라가 있다면 반드시 이 두 가지 원칙은 지켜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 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애굽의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끝내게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셔서 우리에게 광복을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빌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사랑하는 조국으로 돌아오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셔서 우리가 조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고 떠돌던 우리 이스라엘이 영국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유엔의 안건을 상정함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기점으로 독립을 선포하게 되고 광복을 맞이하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했다라고 말하면 너희는 교만한 것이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으므로 우리는 기쁘도다, 그렇게 고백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광복은 어떻습니까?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켜서 아시아를 초토화시켰습니다. 모든 아시아에 있는 나라 민족들을 식민지 삼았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닙니다. 아시아의 대부분 나라들을 식민지 삼았습니다. 저 십사억 거대한 중국도 힘을 쓰지 못하고 일본에게 꼼짝을 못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아시아 전체가 일본에게 다 식민지가 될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선진국 몇 나라들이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포츠담에 모여서 포츠담 회의 선언을 통해서 일본에게 경고를 합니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항복해라. 항복하지 않으면 대가를 지불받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천황은 쓸데없는 소리를 하지 마라. 우리는 절대 항복은 있을 수 없다. 좋다. 그러면 너희들 후회하지 마라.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한 달 후에 팔월 육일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가공할 위력을 가진 원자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여기저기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도시 전체가 잿더미가 되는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일본 천황이 두 손 두 발 들고 연합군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무조건 항복합니다. 그렇게 항복을 함으로 일본의 식민지 하에 있던 모든 나라들이 한순간에 독립을, 광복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팔일오 광복 기념주일을 맞을 때마다 세상에 안 믿는 사람은 무엇이라고 떠들든지 간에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하나님께서 도무지 이 삼십육 년간의 일제치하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시키는 큰 일을 행하심으로 우리에게 해방을 주셨으니, 우리에게 광복을 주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하나님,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고백을 광복절을 맞을 때마다 하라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이 팔일오 광복절을 맞아서 이 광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 두 번째로 사절 말씀을 통해서 광복을 맞은 나라가 있거든 개인이 있거든 이것을 기억해라. 이것을 고백해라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아멘. 지금 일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랑하는 조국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아직 남아있는 사랑하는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고, 그리고 아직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던 세계 각국의 많은 민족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너희들만 광복을 맞았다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아직도 포로된 너희의 동족을 위해서, 아직도 포로된 세계 각국의 민족들을 위해서 너희가 기도해야 된다. 어떻게? 하나님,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여기서 남방은 사막, 광야를 가리킵니다. 이 사막과 광야에 시냇물이 흐르듯 강물이 흐르듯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저들을 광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책임이 너희에게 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마찬가지로 팔일오 광복을 맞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 똑같이 말씀합니다. 너희만 광복을 맞아서 반세기 만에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 되고 유엔에서 개발 대상, 도상국이 아니라 이제는 선진국이다 선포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지금도 너희 동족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 곳곳에서 광복을 맞이하지 못하고 있는 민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책임이 너희에게 있는 것이다 라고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팔일오 광복을 맞아서 이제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우리의 포로를 돌려보내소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포로 누가 있습니까? 이천오백만 우리 동포들이 저 북녘 땅에 있습니다. 평양에 살고 있는 소수계층의 몇몇 사람들만 잘 먹고 잘 살지 나머지는 짐승만도 못한 인간 이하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주소서. 사막같이 광야같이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저곳에 강을 내실 수 있습니다.
아멘.
시내를 내실 수 있습니다.
아멘.
길을 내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북한 땅에도 광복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를 이 아침에 드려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민족의 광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동네 곳곳에 보시면 다이소라는 가게가 있는 것을 봅니다. 이 다이소의 물건이 그렇게 쌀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다이소의 물건이 이렇게 쌀까? 그런데 이 다이소의 주인이 일본 사람이라고 해서 No Japan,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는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이소에 가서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Made in Japan이라는 일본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Made in China, 중국 제품입니다. 중국 제품으로 가득 차 있는데 왜 No Japan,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해야 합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내 조국 대한민국은 너무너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나 이 대한민국 국민성은 너무너무 싫어하고 혐오합니다. 저는 만약에 저들이 No Japan해서 일본 제품을 불매하는 운동을 일 년만 벌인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쫄딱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성 반도체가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것처럼 그 반도체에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제품 원료가 일본이 공급해 주지 않으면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면 우리나라 경제가 돌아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식한 저 국민들은 선동가들의 선동에 선동질 당하여서 No Japan이라고 외치고 있는 한심한 작태를 벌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일본과 우리나라는 기술력이 오십 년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이 오십 년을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이천칠십 년이 되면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오십 년 동안 일본은 발전하지 않습니까? 일본은 우리보다 더 앞서갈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일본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본과 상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관계도 이런 현실도 모르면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는 이 한심한 국민성을 바라보면서 제가 한심하기 그지없다고 매 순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하면 참으로 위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독일의 히틀러가 유대인 육백만 명을 가스실에 집어넣고 무참히 죽였습니다.
그리고 독일이 패전하고 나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에 아드바셈 홀로코스트라는 박물관과 추모관을 세워놓고 거기에 육백만 명 유고를 전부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모관 입구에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용서는 하지만 망각은 또 다른 방탕으로 가는 길이다. 히틀러도 용서하고 독일도 다 용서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독일에 의해서 육백만 명이 죽어야 했는지 그 아픈 현실을 잊지 말고 기억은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다이소에서 판매되는 물건이 우리가 생각할 때 상상할 수 없는 싼 가격으로 판매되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중국에 살고 있는 신장 위구르족 그리고 중국 인민 십사만 인민들을 하루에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빼고 스무 시간에 가까운 노예 노동력을 착취하며 이 물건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인건비는 십 원도 지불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인건비는 씨씨피, 중국 공산당에게 전부 상납을 하고 있는 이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이소에서 파는 물건이 저렇게 쌀 수밖에 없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물건뿐 아닙니다. 나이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 메이커의 그 물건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그 엄청난 싼 물건들도 다 Made in China, 중국에서 만들어 생산되어지는데, 이렇게 신장 위구르족과 십사억 중국 인민들이 인건비를 십 원도 받지 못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노예 노동을 하면서 착취당하면서 만들어낸 제품을 온 세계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나라 기업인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 기업인이 있다면 빨리 그 노예 노동 현장에서 발을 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비싸도 베트남, 인도, 필리핀 등지에 정상적 인건비를 주고 생산하면서 내 이윤을 조금 덜 보더라도 그렇게 해야지, 중국의 노예 노동력을 착취해서 내 기업을 성장시키고 내 돈을 축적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몰라서 무지해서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예수 믿는 기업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다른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지금도 노예 노동력을 통해서 인건비는 십 원도 받지 못하는 중국 십사억 공산 인민들, 그리고 신장 위구르족 저 불쌍한 민족들, 하나님 저들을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북한의 우리 동포들 돌려보내소서. 이 일은 사막같이 광야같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한순간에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광복을 맞을 때마다 너희가 광복을 맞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너희 동포의 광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 여러 민족의 광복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우리가 이 광복을 맞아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포의 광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직 광복을 맞지 못한 다른 민족의 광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이것은 반쪽짜리 광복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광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영적인 광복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펴보시니 의인은 하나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다 죄와 허물로 죽은 영혼들만 가득 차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을 내버려 두면 다 지옥 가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단하시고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어떤 큰 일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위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받게 하시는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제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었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큰 일을 행하심으로 우리의 영적인 광복을 이루셨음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열방의 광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예레미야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방을 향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은 은근히 곡할 것이며 여호와의 양무리가 사로잡힘을 인하여 통곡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되돌려와야 할 영혼들이 사단의 종이 되어 있는 저 열방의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흐느껴 우시다가 목 놓아 통곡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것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복을 맞아서 우리는 우리 개인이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셔서 영적인 광복을 맞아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것을 인해서 감사하시고, 지금도 열방에서 사단의 포로가 되어 있는 예수를 믿지 않고 있는 저 불쌍한 영혼들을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 세 번의 광복을 맞이하면서 두 번째 광복, 포로 생활 칠십 년을 끝내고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점령한 이후에 이스라엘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칙령을 반포하게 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광복을 맞은 이스라엘이든 광복을 맞은 대한민국이든 항상 광복을 맞을 때마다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셔서 우리가 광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광복을 맞았지만 아직도 광복을 맞이하지 못하고 있는 북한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그리고 십사억 중국 인민들, 그리고 신장 위구르족들 인건비는 십 원도 받지 못하고 스무 시간 가까운 노동력을 착취당하면서 물건을 만들어 다이소에 납품을 하는 이 가슴 아픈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 저들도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기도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 개인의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큰 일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심을 인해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도 세계 열방들이 사단의 종이 되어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은근히 곡하고 계시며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고 계신다라는 예레미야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저들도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